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에, 계속해서 옛 통리역 주변을 한번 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에, 어떤 시설물이 보이는데요. 옛날에는 여기에 탄광이 에, 대단히 많았던 지역이 되겠습니다. 한때는 에, 전국에 에, 필요로 하는 석탄 대부분이 에, 이 통리역을 통해서 전국으로 수송이 되고 에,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공식적으로는 통리 지역에는 탄광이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저 앞에 에, 저탄장 시설이 보이는데요. 저 그 골프장, 무슨 실내 골프장 에, 구조물처럼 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 에, 저곳은 인근 도계 지역 경동탄광이라고 민영탄광이 있는데, 에, 거기에서 생산하는 석탄을 에, 열차 화물차에다가 실어가지고 전국적으로 수송을 하는 에, 그런 저탄 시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에, 도깨비가 <clears throat> 에, 통리 지역의 옛 통리역 주변을 한번 서성이고 있는데요. 자, 지금은 비록 에, 전기열차는 다니지 않는 에, 일종의 폐선이 되었지만은, 아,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에, 관광열차 또는 철도 레일바이크가 다니는 에, 그런 관광 아, 역하, 역, 역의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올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아, 자, 여기에 에, 무슨 시설이 있기 때문에 한번 도깨비에 가보고 있는데요. 에, 여러분, 그 옛날에 그 도깨비가 에, 동영상을 올려드렸는데, 통리역에서 어, 신포리까지 에, 그 내려가는 강삭철도가 옛날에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도계, 삼척 도계에서 아, 통리로 올라오는 그 경사가 워낙 가파르기 때문에 이, 그 고도 차이를 에, 극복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에, 기계식 장치를 이용해 가지고 어, 열차를 한 양씩 끌어올렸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에, 그 열차를 끌어올리던 에, 기계시설이 어, 있었던 그런 지점이 되겠습니다. 오늘 도깨비가 어, 옛 통리역 주변 지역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 우리 흔한 말로 옛날에 그 에, 막기장 막기장 또는 권양실 에, 어쩌고 하던 데가 있었습니다. 권양실. 저 기계 에, 기계를 설치해 가지고 그 기계로 어, 열차 한 양씩 끌어올리던 그런 시설을 말하는데요. 자, 통리역 주변을 에, 둘러보다가 자, 여기까지 도깨비가 한번 보게 된 것입니다. 이게 뭐요? 인클라인 트레인 탑승장. 허허. 여러분, 여기에 보니까 어, 광부를 나무를 깎아 가지고 형상화 해놓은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근데 이 광부의 모습이 에, 사자 사자가 광부의 모습을 하고 있네요, 여러분. 사자. 자, 사자처럼 용감하게 에, 위험을 무릅쓰고 일을 했었다, 이런 뜻인가? 아이고 참. 아유, 고생 많으십니다. 아, 참. 아, 우리 옛날에 탄광에서 고생 많이 하셨던 에, 선배 광부들이 갑자기 생각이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위험한 에, 직종에 일을 하시다 보면은 에, 많이 돌아가시기도 하고. 자, 지금 이 짊어지고 올라, 올라가는 이, 이 사자상에서 보이는 이 나무가 석탄을 캐는 막장에서 에, 탄광이 붕괴하는 그런 현상을 막아주는 어떤 자료로, 재료로 사용되었다. 이렇게 한번 에, 말씀 설명을 한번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곡괭이. 이게 뭐 출입을 못하게 됐겠지? 막아놨겠지? 아이고 참. Climb climb train. 자, 옛날에 여러분 어찌 보면 이러한 경사진 곳에 철도를 설치해 가지고 저 위에서 기계로 에, 열차를 올렸다, 그런 시절이 있었다. 아, 이렇게 한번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주 아주 오랜 옛날 에, 석탄을 떼어서 에, 움직이던 그런 기관차가 다니던 에, 통리역.
못하겠어. 아닌 걸 알면서도 네가 남긴 아픔을 안 잊게 돼. 수없이 흘렸던 말이네.
자, 여러분 저 아래로 에, 경사진 에, 레일 보이고 있는데요.
다 이제 와서 왜 기다렸다는 듯 날 떠나놓고 꼭 행복할 것처럼 뒤돌아섰던
옛날에 저 밑에 마을 이름이 여러분 에, 신포리가 되겠습니다. 신포리. 자, 이런 어마어마한 경사진 곳에 에, 옛날에 열차를 이런 경사를 이용해서 에, 끌어올렸다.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한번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옛날 천구백칠십 년대인가 그 이전만 해도 에, 자, 기차가 저 밑에 통리에서 여기를 올라올 수 있는 방법이 도저히 없었기 때문에, 자, 이런 엄청난 경사를 극복하고 어, 도계 신포리에서 태백까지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이 방법밖에 없었기 때문에 에, 가마득하게 에, 저, 저 낮은 지대에서 자, 태백시 통리 지역까지의 수백 미터의 어떤 고도 차이를 에, 이런 식으로 극복을 해서, 자, 삼척 도계 에, 신포리와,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가물가물 저 밑에 에, 가물가물하게 보이는 저 동네가 아, 신포리가 되겠습니다. 신포리. 깊을 신품을 포 마을리 이래가지고 푹 꺼지고 어, 낮은 마을, 어, 지푼터, 지푼계, 에, 이래가지고 신포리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태백과 에, 삼척 간에는 이러한 엄청난 에, 표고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에, 옛날의 기술로는 이 표고 차이를 에, 순수하게 극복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자, 여기 여러분 케이블이 보이십니까? 이 케이블. 자, 이것이 강철 와이어가 되겠는데, 강철 와이어. 강철 와이어를 이용해서 자, 수백 미터 되는 이 높은 고도 차이를 극복하고 에, 통리와 삼척 도계를 연결하는 에, 그러한 시절이 여러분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에, 이쪽 방면으로 에, 기차 에, 터널이 구불구불하게 새로이 떨리면서 어, 이 철도가 옛날에 강삭 철도라 했습니다. 강삭 철도. 자, 이 강삭 철도도 에, 없어지고, 아, 이 옆에 보시면은 옛날 철길 흔적이 여러분, 예, 보이고 있는데요. 옛날 철길. 자, 이쪽으로 예, 어떤 철길이 예, 새로이 개통이 되면서 어, 강삭 철도도 어, 정확한 연대는 모르겠지만은 천구백육십 년대 어느 해 에, 강삭 철도도 폐선이 되었던 것입니다. 폐선. 자, 강삭 철도도 폐선이 되고, 아, 또 이쪽으로 이러한 형태의 철길이 예, 나게 되었는데요. 자, 이 역시도 어, 일제의 어떤 일제 강압 시대에 일본 사람들의 기술로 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철도의 어떤 노후화라든가 아, 위험성이 대두가 되면서 아, 저 밑에 보이는 곳이 하이원 추추파크 리조트가 되겠는데요. 자, 어마어마한 경사지대를 내려가는 철길이 보이고, 자, 저 밑에 하이원 추추파크, 자, 도계 지역도 보이고 있습니다. 도계 지역. 자, 지금은 에, 동백산역에 에, 사십 리, 에, 사사십육, 십칠 점 뭐 이 킬로미터인가 하는 그 새로운 어, 연화산을 휘감아 돌아 내려가는 사십 리 철길이 뚫리면서, 자, 이 옆에 지금 도깨비가 보여드리고 있는 저 철길마저도 아, 폐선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폐선. 자, 여러분 한번 <coughs> 옛날 철길 모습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옛날에 한 칸씩 어, 끌어올리는 모습이 여러분 보이시죠? 지금 도깨비가 서 있는 곳이 에, 여기가 되는 것입니다. 요게 요쯤에 지금 도깨비가 요게 있는 것입니다. 요게 요게. 자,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강삭 철도 이야기. 자, 인클라인 철도는 일명 강삭 철도라고도 합니다. 주로 고저차가 심한 험준한 산악지대에서 권양기에 의해 화차를 끌어올리고 내리는 철도를 말한다. 예, 이곳은 통리와 신포리 간 수직 높이 이백십구 미터의 고저차를 극복하기 위해 에, 천구백삼십구 년 인클라인 철도를 설치하여 화차를 운송하였고, 사람들은 걸어서 다녔던 국내 유일의 강삭 철도 구간입니다. 과거 사람들은 경사 십오 점 육 도의 오르막길을 힘겹게 걸어 올라야 했기 때문에 심통난다는 의미에서 심통째라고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석탄산업 활성화 시기에는 사람들을 지게에 지고 다니던 지게꾼과 짐꾼으로 성황을 이루었고, 겨울철에는 빙판길이 되어 새끼줄을 파는 상인도 생겨나기도 하였던 삶의 애환이 깊이 담겨있는 장소입니다. 예, 이후 강삭철도는 예, 천구백육십삼 년 스위치백 구간을 포함한 영동선 개통으로 철거되었고, 역사 속으로 사라졌던 강삭철도 구간을 다시 복원하여 인클라인 객차를 운행하고 있는 철도 역사의 현장입니다. 자, 옛날에 사람들이 여러분 걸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여러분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걸어 다니던 모습. 야, 참 대단하네요. 자, 인클라인 철도. 자, 지금 도깨비가 있는 곳이 요 지점이 되겠습니다. 요 지점. 자, 옛날에 사람들이 쭉 걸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자, 저때 얼마나 여러분 힘이 들었겠습니까? 아이고 참. 자, 저 멀리 에, 아름다운 삼척도계 에, 선바위도 보이고, 이렇게 보면은 아, 이쪽에는 대바우산도 여러분 보이겠습니다. 대바우산. 자, 도깨비가 오늘 에, 동해바다, 도계 시가지, 코끼리 바위. 아, 요거는 하이원 추추파크, 추추파크, 도계 시가지, 동해바다, 신포협곡, 미인폭포. 자, 오늘 에, 함백산 도깨비가 아, 통리역 일대를 한번 에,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에, 한번 구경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자, 도계 지역이 에, 특히 통리역을 중심으로 한때 대단한 에, 번창기를 맞이하기도 했었는데요. 자, 여러분, 세월이 가면은 에, 모든 것이 변하고 아, 그렇게 되는 게 여러분 자연의 순리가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지만은 에, 태백 사람들은 그 자연의 순리에 에, 너무 이게 또 사람이 순응을 해서는 또 아, 안 되는 측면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월이 가고 에, 변하는 것이 이치겠지만은 또 옛날에 우리 그 이 아름다운 에, 통리의 어떤 스토리, 에, 이런 것을 오늘날의 관광 자원으로 에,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아, 태백 시민들의 에, 지혜를 한번 엿볼 수 있다, 이렇게 한번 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오늘 통리역 아, 근처를 에, 터덜터덜 한번 다녀보고 있는데요. 아이고, 좋습니다. 좋아요. 으차. 아이고, 야, 초추파크. 자, 오늘 함백산 도깨비가 여러분, 에, 통리 에, 추추파크 어, 인클라인 철도 어, 주변 시설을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에, 통리 지역을 통과할 일이 있으시면은 아, 여기 와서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 아이고, 오늘 또 모처럼 만에 와가지고 에, 특이한 구경을 한번 해봤네. 아이고, 하이원 추추파크 분이야. 어메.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